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짜잔! 니트 하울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너무너무 잘 입었던 아이템들부터 올해 완전 뽕 뽑을 아이템들까지 추리고 추려서 딱 10가지를 준비해 왔는데요. 정말 예쁜 제품들 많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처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짜잔! 이 니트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더미튼의 이 가디건인데요. 제가 진짜 작년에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입었던 아이템이거든요. 또 이 제품은 구독자님들도 정말 많이 좋아해 주셨던 아이템이라 이번에 자신 있게 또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상단 부분에 꽈배기 디테일 되어 있고 하단 부분에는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 자체가 단독으로 입었을 때 진짜 그렇게 핏이 예쁘다요. 엄청 부해 보이지도 않으면서 폭닥하게 착 감기는 핏이 너무너무 예뻤던 그런 제품이에요. 게다가 버튼 디테일이 우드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그 컬러감 자체가 멀멀하게 밝은 듯한 이 컬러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버튼 컬러의 색감이 너무 예뻐서 진짜 제 마음에 사로잡았던, 올해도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라 처음으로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소매 부분에는 이렇게 끝까지 꽈배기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보리도 굉장히 짱짱하게 잡혀져 있으면서 제가 작년에 정말 정말 잘 입었거든요. 근데 보풀 하나 생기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가성비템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노릇 패턴의 도톰한 그레이 니트 가디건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템인데 너무너무 퀄리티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데 이렇게 퀄리티까지 좋은데 가성비템이라니 라는 생각이 들어서 냉큼 구매하고 정말 잘 입었던 저의 연말룩템이었던 바로 이 가디건입니다. 우선 이런 식으로 패턴 자체가 살짝 꽃 모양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동물 모양이나 눈꽃 모양이 대부분인데 이 제품은 살짝 꽃 모양이라 더 러블리하고 더 예뻤고 무엇보다 이 그레이와 아이보리 조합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가디건은 실버 컬러로 버튼 디테일이 있거든요. 그 전체적인 분위기와 진짜 너무너무 잘 어울린다라는 점. 혹닥한 핏이면서 안으로 내려올수록 시보리가 꽉 잡혀져 있는 핏이 아니기 때문에 아우터 형식으로 착용해줘도 정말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러블리하게 입고 싶다면 오버롤과 함께 매치해줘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짜잔! 이센치에서 구매한 이 노르딕 니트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제품도 가성비인데다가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이거는 꼭 사야 돼 라는 생각이 들었던 아이템인데요. 귀여운 썰매 타는 친구들이 양옆에 들어가 있고 소매와 후면 부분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동그랗게 떨어지는 카라 라인이 정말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소재감도 굉장히 폭닥하고 두꺼운 실로 성글성글하게 짜여져 있는 소재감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이렇게 집업 형태로 되어 있어서 입고 벗기에도 굉장히 용이하면서 중앙 부분에 가죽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가 되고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 아주 조그만하게 작게 귀여운 포켓 디테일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 오프숄더 니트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최근에 소개한 적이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보여드릴지 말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건 제가 최근에 정말 많이 입고 다니고 칭찬도 제일 많이 들었던 그런 아이템이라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옆으로 이렇게 넓게 트여져 있는 니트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런 식으로 오프숄더를 입기 너무 좋고요. 특히 이런 halter neck과 함께 입어주면 핀터레스트 무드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룩으로 만들어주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halter neck과 함께 착용해주시는 것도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 뽀용뽀용하게 hairy감이 있는 소재감을 되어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착용감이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소매 끝단 부분도 벌룬 디테일 되어 있어서 뭔가 폭 하고 감기는 이런 촉감부터 핏이 정말 더 여리여리해 보이더라고요. 그치만 기장감 자체가 너무 짧지 않게 나와 있기 때문에 벨트와 함께 매치해줘도 예쁘고요. 저처럼 안에 살짝 넣어서 입어줘도 예쁘게 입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소복한 눈이 쌓였을 때 착용하기에 너무나도 예쁜 아이템이라 진짜 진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예쁘거든요. 연말룩에 입기 딱 좋을 만한, 연말룩이지만 데일리로 입기 좋을 만한 아이템이라 이 제품을 가지고 되었습니다. 우선 카라 자체가 굉장히 넓게 트여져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았고요. 조금 더 쇄골 라인이 보여서 더 여리여리해 보이고 이 제품은 툭 하고 일자로 떨어지는 이런 핏을 가지고 있거든요. 봉봉해 보이는 핏보다는 몸을 타고 흐르는 핏 자체가 깔끔하면서 하나도 부한 느낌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오히려 더 말라 보이는 핏을 가지고 있었던 아이템이었습니다. 그리고 소재감 자체가 엄청 두껍지 않아요. 비교적 좀 얇은 편이라 더 깔끔하게 입어줬던 것 같고 윗단 부분에 이렇게 똑딱이 디테일 하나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연말룩 다가오면 살짝 이렇게 레드, 버건디 컬러가 굉장히 많이 끌리잖아요. 그랬을 때 데일리로 입기도 좋으면서 좀 연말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 보여드리게 되었고요. 그리고 네이비, 아이보리 이런 버건디의 조합이 과하지 않아서 좋았고요. 입었을 때 색깔 특성상 엄청 튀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튀어 보이지 않더라고요. 게다가 기장감도 굉장히 넉넉하게 떨어지는 이런 핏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는 후면 부분에 이렇게 로고 디테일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뻤어요. 다만 이 제품은 화이트 이너를 입으면 살짝에는 이염이 생기는 것 같긴 해서 그 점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웃오프 스트라이프 니트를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제품은 앞에 보여드린 제품보다 살짝 동그랗게 떨어지는 핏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밑단 부분에 시보리가 이렇게 잡혀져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이 제품은 좀 동그랗게 떨어지는 핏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재감 자체도 조금 더 도톰한 편이었어요. 그리고 이 제품도 굉장히 부드러운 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귀여워 보이는 핏이고 그리고 컬러감 자체가 그레이 컬러인데 차분하지 않고 조금 화사한 톤의 그런 그레이 컬러라 칙칙해 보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제품 브이넥에 버튼 디테일이 있는데 브라운 컬러의 버튼 디테일이 조금 더 따뜻해 보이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옆쪽 부분에 아워호프의 로고 디테일까지 조금은 핏이 다른 이렇게 두 가지의 카라 니트를 소개를 해보게 되었고요. 요즘에 카라 니트가 정말 많이 나와서 두 가지 버전으로 한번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제니오의 이 가디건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좀 두껍고 폭닥한 가디건은 부해부해서 싫어요 라고 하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되게 뽀글뽀글한 소재감으로 되어 있는 가디건입니다. 이 제품도 형화기가 하나도 돌지 않는 핑크 컬러인데다가 스탠다드 핏으로 되어 있어서 단독으로 착용하기 굉장히 깔끔하고 부하지 않게 입어질 수 있어요. 이 제품도 굉장히 부드러운 촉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엄청 얇지만 살짝 이렇게 뽀글뽀글한 소재다 보니까 그렇다고 너무 춥진 않는 그런 소재감이라 좋더라고요. 색감 같은 경우에는 핑크 컬러에 살짝에는 차분한 그런 핑크 컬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얇은 버전의 핑크 컬러의 가디건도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었고요. 다음은 애즈이프의 이 가디건인데 이 제품은 제가 쇼츠에서 이 제품으로 코디를 했는데 정보 문의가 꽤 많았어가지고 가지고 오게 되었고 우선 되게 폭닥하고 도톰한 편의 니트 가디건입니다. 기장감은 골반 윗선으로 떨어질 정도의 기장감이라 더 깔끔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이 제품이 좋았던 점은 이 초콜릿 컬러감이 너무너무 예뻤어요. 톤 자체가 브라운 컬러기는 하지만 차분한 톤의 브라운 컬러이기 때문에 그렇게 톤이 심하게 탈 것 같지는 않는 컬러감이라 만족스러웠고 저는 브라운 팬츠에도 코디를 해봤고 아이보리 컬러의 팬츠와도 한번 코디를 했는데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티셔츠에다가 단추 하나만 잠가서 이렇게 코디를 해줘도 너무 예쁘고요. 조금 러블리하게 입고 싶다라고 한다면 블라우스와 함께 매치를 해줘도 너무 예뻐요. 진짜 따뜻하고 폭닥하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조금 얇은 소재감의 가디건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기장감이 좀 긴 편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조금 상의들이 많이 짧게 짧게 나오잖아요. 근데 좀 짧은 게 부담스러웠다 라고 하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특히 우리 직장이신 분들이 편안하게 입기 좋을 만한 그런 가디건인데다가 소재감 자체가 마냥 포들포들한 소재감이 아니어서 오히려 더 보풀이 쉽게 생기지 않고 오래오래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번에 가지고 오게 되었고요. 또 소재감 자체가 되게 얇고 조금 플랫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라 허리에 묶어주기에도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좀 딥한 차콜 컬러의 이런 가디건이고 전체적인 색감과 맞춰서 버튼 디테일도 이렇게 차콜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단독으로 입어도 좋지만 이렇게 룩북상에 이렇게 셋업으로 같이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 스커트 세트 코디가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그 스커트만 따로 엄청 여름부터 잘 입었던 아이템이고 정보 문의도 좀 역대급으로 많았을 정도로 입을 때마다 정보 문의가 많았던 그런 스커트거든요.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함께 스커트와 함께 입으면 코디 자체가 너무 예쁘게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그래서 이 가디건 함께 소개를 하면서 함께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스커트까지 간단하게 꼭 소개를 하고 싶었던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러블리함을 한 스푼 담은 도매택 브랜드인 프리티 영띵의 이 가디건입니다. 이 가디건은 크롭된 기장부터 이렇게 긴 버전 두 가지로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긴 버전만 나왔을 때 구매를 해서 정말 정말 잘 입었습니다. 이 컬러감이 진짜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지 않나요? 요즘에는 조금 차분한 컬러의 니트들이 정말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 좀 한 스푼에 화사하고 싶을 때 저는 항상 이 제품을 꺼내게 되고 무엇보다 쿨 톤이신 분들이 착용하기에 진짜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뽀용한 딸기 우유 색깔 그 자체에 아주 화사한 컬러라 너무 예쁘고요. 형광기 하나도 들지 않아서 더 좋았고요. 이 제품도 어느 정도 도톰하기 때문에 굉장히 폭닥하고 한겨울에 따뜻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넥라인은 round neck으로 되어 있고요. 소매 끝단과 허리 밑단 부분에 이렇게 펀칭 디테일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성글성글하게 짜여져 있는 니트 가디건에 이렇게 펀칭 디테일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가디건입니다. 블라우스와 함께 매치하기도 진짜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이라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정말 아끼는 니트 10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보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 여러분들 취향이 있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